안녕하세요. 당뇨탈출입니다. 이번에는 당뇨병 및 고혈압이 마그네슘 부족과 연관되어 있다는 내용의 어, 논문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마그네슘은 신체에서 육백 가지가 넘는 생화학 반응에 관여하며 마그네슘 결핍은 심각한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결핍과 관련된 두 가지 일반적인 병리는 제이형 당뇨병과 심장병입니다. 최근의 연구에서는 낮은 마그네슘 수치를 당뇨병 및 고혈압과 연관지었으며 이 두 가지 모두 심장질환의 위험 요소입니다. 마그네슘은 제이형 당뇨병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 개월 동안 하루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을 섭취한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 감수성이 십 퍼센트 향상되었고 혈당은 삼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검토에 따르면 마그네슘 부족은 실제로 심장병의 가장 큰 예측 인자로 어, 될 수 있으며 오픈하트 저널에 발표된 다른 최근 연구에 따르면 무증상의 마그네슘 결핍도 심혈관 건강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픈하트 저널에 발표된 이천십팔 년 과학적 검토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만성질병, 약물치료, 식량 마그네슘 함량 감소, 정제 및 가공식품의 가용성으로 인해 현대사회의 대, 대다수의 사람들이 마그네슘 결핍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 검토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일 마그네슘 권장량을 충족시키지 못합니다. 미국인의 사십팔 퍼센트는 식단에서 충분한 마그네슘을 섭취하지 못합니다. 골다공증이 있는 폐경기 여성의 마그네슘 결핍률은 팔십사 퍼센트입니다. 제이형 당뇨병 환자는 또한 마그네슘 결핍에 걸리기 쉬운 경향이 있으며 제이형 당뇨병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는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마그네슘 고갈이 발견되었다고 검토에서 밝혀졌습니다. 마그네슘 부족은 고혈압, 뇌졸중 및 돌연 심장, 심장사 위험의 상승과 유관합니다. 오픈하트 연구 저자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많은 만성질환 발병 위험을 낮추기 위해 하루에 삼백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이 만성질환에는 심장질환과 당뇨병이 포함됩니다. 마그네슘은 건강한 심장 기능을 지원하고 다음을 통해 심장질환을 예방합니다. 염증을 막아 동맥경화를 방지, 혈압 정상화, 동맥을 이완시켜 혈류를 개선하고 혈액이 걸쭉해지는 것을 방지하여 피가 더 부드럽게 흐르도록 개선. 또한 마그네슘은 당뇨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이러한 필요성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낮은 마그네슘 수치는 제이형 당뇨병의 예방에 중요한 혈당 조절 능력을 손상시키므로 제이형 당뇨병의 전구체인 인슐린 저항성의 높은 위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마그네슘 섭취량이 가장 높은 당뇨병 환자는 섭취량이 가장 적은 당뇨병 환자에 비해 혈당 및 대사 문제의 위험이 칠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혈액 내 인슐린 수치가 높은 것은 인슐린 저항성만큼 흔하며 이는 마그네슘의 추가적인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인 이천십구 년 시월에 당뇨병 연구 및 임상 실습의 온라인 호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낮은 마그네슘 수치는 당뇨병 및 고혈압과 관련이 있으며 심장질환의 위험 요인입니다. 고혈압의 존재는 광범위한 낮은 혈청 마그네슘 수치를 따라 당뇨병의 가능성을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엠알디피, 마그네슘 관련 식단 패턴의 낮은 섭취량도 당뇨병 및 높은, 어, 당화혈색소와 긍정적으로 관련이 있었습니다. 마그네슘 상태를 당뇨병의 위험과 연-, 연관시킨 다른 연구. 이천칠 년에 발표된 초기 메타 분석에서는 마그네슘 섭취가 제이형 당뇨병 발병과 반비례 관계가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 분석에는 음식이나 식단 및 보충제를 결합하여 마그네슘을 조사한 일곱 개의 코호트 연구가 포함되었습니다. 연구 저자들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 연구를 제외한 모든 연구에서 마그네슘 섭취와 제이형 당뇨병 위험 사이에 반비례 관계가 있음을 발비-, 발견하였으며 네 가지 연구에서 이러한 연관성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했습니다. 마그네슘 보충제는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낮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완전히 진행된 당뇨병이 있는 경우에도 상태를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영양 저널의 이천십팔 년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삼 개월 동안 하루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을 섭취한 제이형 당뇨병 환자는 대조군과 비교하여 인슐린 수치와 헤모글로빈 에이원씨, 즉 당화혈색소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저자들에 의해 언급된 바와 같이 이 연구의 결과는 일일 경구 마그네슘 보충이 인슐린 민감성을 십 퍼센트 향상하고 혈당을 삼십칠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결론을 내린 이전의 연구와 일치합니다. 마그네슘이